오늘은 화성의 아, 제부도권인가요? 그 습지공원 둠벙에 왔습니다. 어제 밤 일곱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일곱 시에서 도착을 해가지고서 지금까지 밤낚시를 했는데, 아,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얼마나 잡았나 한번 조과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아, 어디 보자. 음, 아, 가물치 새끼, 가물치 막내, 막내. 그 다음에 잉어. 잉어가 뭐 좀 어리네요. 그죠? 예, 어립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잉어네. 이거는 이거 요것도 잉어. 아니, 사실은 붕어를 잡으러 왔는데 맨 어떻게, 아이, 가만히 있어봐. 아, 그렇지. 아, 아, 좀 기대지 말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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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아니, 좀 뭐 뱀처럼 생겨가지고서 정말. 응. 꼬리치고. 예, 이제 제대로 누웠네. 예, 요렇습니다. 아, 다섯 마리? 다섯 마리. 에휴, 그런, 그런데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 어떻게 이런 것만 나오네요. <laughs> 에, 어쨌든 뭐 손맛은 봤으니까 에, 다음에 와서는 붕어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전 방생을 좀 해줘야 되겠네. 이제 가야 되니까. 음, 그죠? 음, 너도 가고, 너, 너도 가고. 자, 너도 가고. 아따, 잘 가네. 우, 이거는 조금 큰 건데, 아, 이거 좀 아깝네. 아, 이 점 오 칸대 하나하고 삼 점 이 칸대를 폈는데 이 점 오 칸은 밤새도록 말뚝이고 삼 점 이 칸만 좀 힘을 좀 썼네요. 예. 예, 어쨌든 뭐 붕어는 못 잡았지만, 아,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. 아이고, 분위기는 진짜 좋습니다. 아, 아주 그냥 앞에 수초가 아주 멋지고, 어, 지금은 이제 지금 시간에는 선선합니다. 아주 바람도 잘 불고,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